이게 처음에 이제 출가를 할 때 불교를 접했을 때 뭔가 이렇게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 그리고 뭐 사성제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되게 이제 신심이 나고 가야 할, 가야 할 길은 뭐 이제 이거다 이 생각이 들었으니까 이제 출가를 했는데, 그리고 뭐 실제로 이제 열심히 그 제 삶의 문제를 바로 보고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도 했던 것도 사실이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해결이 돼가기 시작하면서 그 좀 정체되는 그런 구간도 좀 생기면서 생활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수행하면서 평생을 살아가야 되는 것 자체가 좀 압박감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수행하는 사람들이 모두 좀 비슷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좀 뭐 매너리즘 뭐 그런 관련된 이야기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압박감이 이제 점점 심해지면서 분명히 예전엔 좀 재밌었는데 그런 것들이 뭐 계행을 지키고 사는 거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 한 번씩 압박을 느끼면서 오히려 더 그런 거 이제 반작용으로 이제 보복적으로 이거를 일부러 막 이제 먹는 것도 좀 한 번씩 폭식을 할 때도 있거나 뭐 아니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자는 자는 거를 막 이렇게 그 시간을 안 지키고 그냥 제가 자고 싶은 시간에 막 그냥 뭐 자버리는 때가 있다든지 그런 경우가 생기면서 조금 이거가 좀 문제가 된다고 이제 판단이 생- 서서 이제 선생님께 질문을 드리는데, 문제가 좀 해결됐다고 생각했을 때 오는 그런 어떤 그때 저희가 어떻게 수행을 좀 재밌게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음. 보통 이제 사람들이 뭐 출가까지 결심하는 데는 보통 보면 괴로움이 좀 있거든요. 대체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뭐 문제점, 의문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또는 뭐 자기가 나름대로 겪고 있던 그런 이제 문제의식 같은 게 괴로움도 있고 문제의식도 있을 텐데, 그게 이제 처음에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초발심이라고 하잖아요. 처음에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출가를 하는데, 이제 막상 출가를 해서 이제 그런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조금 편안해지고 하면은 약간은 이제 긴장이 풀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좀 약간 느슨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또 출가자로서 이래야 된다 하는 또 그런 생각은 있잖아요.
네.
그러면 또 그 생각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아, 그, 그냥 당위성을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게 약간 압박감이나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나는 안 하고 있지 하면서 자기를 자책하거나 이런 식으로 흘러가기가 쉬운데, 근데 이제 이 출가 생활이나 이제 하, 그런 수행이라고 하는 건 사실 아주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그건 단거리 경주는 아니잖아요.
예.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봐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실 그 말이 괴로움의 소멸이고 이렇게 쉽지만은 실제 우리 마음에 있는 그런 집착이라든가 고질적인 그런 잠재 성향이라든가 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뿌리채 뽑아낸다는 것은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출가 이제 전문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런 깊이 있는 수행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여러 조건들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부처님 가르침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좀 알아야 되고, 또 정진력도 좀 어, 길러야 되고, 또 내 몸 관리하는 법도 알아야 되고, 또 수, 수행하면서 자기에게 일어나는 문제들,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그런 경험들마다 어떻게 그걸 이제 극복해내는지 이런 노하우들도 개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네.
그래서 당장 내가 눈앞에 보이는 어떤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내가 이제 정말 이렇게 괴로움을 소멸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또 내가 좀 부족한 것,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채워나가는데 마음을 쓰다 보면 시간이 되게 바빠요.
예.
해야 될 일이, 해야 될 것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렇게 좀 재미를 붙이고 그런 데다 마음을 기울이다 보면 이 하루하루가 이렇게 뭔가 좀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너무 막 수행 하나만 가지고 왜 나는 지금 당장 번뇌가 왜 안 없어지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좀 너무 이게 우리 관심사가 너무 좁아지기 때문에 이거는 수행이 잘 되나 안 되나 이것만 있기 때문에 이래 되면 되게 이게 단조로워지고 타성해지기 쉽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사실 괴로움을 완전히 소멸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갖춰야 될 것들이 많아요. 이, 뭐 때로는 인욕의 힘도 필요하고 정진력도 필요하고 계도 잘 지켜야 되고 또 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결국은 이제 이 깨달음이라는 게 진리를 체득하는 거기 때문에 진리에 대한 어느 정도 또 그 이해나 법에 대한 이해도 좀 동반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내가 이제 부족한 걸 하나하나 채워 나가다 보면 그런데 그런 걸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가 채워 나가면서 오는 그런 즐거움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즐거움들을 자꾸 찾아 나가면 이 생활 자체가 재미있어지거든요. 그런 거 하나하나 배워 나가는 것.
근데 이게 그런 걸로 이제 재미를 붙여야 되는데 이게 저도 어릴 적부터 불자에서 절에 다니면서 뭐 이제 이런저런 스님들을 봤지만 그렇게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게 스님으로 출가를 했는데 그냥 그 살아가는 그냥 열심히 사는 뭐 예를 들면은 뭐 이제 뭐 농사를 뭐 뭐 열심히 그냥 그 약간 수행보다도 좀 농사를 더 중요시 그냥 하고 사시는 분도 봤었고 뭐 일을 뭐 이제 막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고 막 그런데 이제 그런 걸 별로 좋지 않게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막상 이게 시간이 조금 흐르고 나니까 그냥 제가 잘할 수 있는 어떤 수행적인 측면보다도 좀 일적으로 내가 좀 잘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열심히 하면서 재미를 찾게 되는 좀 그런 거가 조금 스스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이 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거는 바람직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잘하는 걸 하더라도 그게 항상 수행과 연결고리가 없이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좀 잘하는 걸 하더라도 이게 자기 어떤 괴로움의 소멸이라고 하는 그 방향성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럼, 음, 음.
예, 자꾸 좀 일의 그 어떤 성취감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냥 이거를 내가 하루에 열심히 해냈으니까 그냥 좀 뭐, 뭐 일을 열심히 하면 보람차고 땀 흘리면은 열심히 산, 살았으니까 그 뭐 규칙대로 살았으니까 뭐 그게 불선법을 뭐 의도적으로 일으킨 건 아닌데 근데 그거 자체가 좀 법답지는 못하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그것도 이제 공덕을 쌓는 거고, 좋게, 이제 분명히 괴로움을 소멸하고 깨달음, 깨달음의 길로 가기 위한 좋은 토양이 되는 건 맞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런 거에 너무 안주하면 안 되는 거죠. 그게 아니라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내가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가 수행자들은 그 수행의 어떤 방향성이 흔들리면, 방향성을 이제 놓쳐버리면 이제 안주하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현재 이 순간에서 내가 안주하는 게 아니라 지금보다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자꾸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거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자기 현재 뭔가 내가 잘하는 거에 안주하거나 이렇게 하면 그게 안주한다는 거는 퇴보하는 걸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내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한 걸음이라도 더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또 내가 가야 될 방향이 내가 지금 뭐 공덕도 쌓고 뭐 좋은 일도 하고 경도 보고 하지만 그게 다 괴로움의 소멸로 가기 위한 다 하나의 씨를 뿌리고 조건을 성숙시키는 거라는 그런 관점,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절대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서 내가 지금 뭐 지금 하는 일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괴로움의 소멸을 가는데 하나의 토양이 된다는 것도 이해하고, 또 그런 일을 하는 것도 이제 우리가 뭐 대중생활을 하다 보면 또 서로 자기가 맡은 소임을 하는 거는 당연한 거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런 걸 하, 하지만 제일 중요한 또 어떤 수행이나 또 법을 공부하고 이런 거에도 좀 소홀히 하지 말고, 그런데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면서 또 이제 살아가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해요.
예, 스님. 또 이게 잘하는 일을 또 소임으로 맡게 됐을 때 이게 사실 좌선했을 때 이제 제가 뭐 재가자로 이렇게 들어와서 게스트로 있는 상황이 아니고 어떤 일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제가 책임지고 또 끝내야 되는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좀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할 때가 있거든요. 이제 어떻게 해야 좀 일을 잘 해결할 수 있는지 또, 또 좌선하다 보면 또 그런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더 잘 떠오를 때가 있어서 좀 막 의도적으로 그 생각을 조금 더 끌고 갈 때도 있거든요. 이렇게 막 구체적으로 막 머릿속에서 상상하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이제 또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예,
음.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모드 전환을 좀 팍팍 하는 연습도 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적어도 좌선하거나 이래 수행 시간에는 그 수행하는 거에 몰두하고, 그러니까 일하고 이런 거는 그 끝난 후에 또 뭐 그냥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고 이런 건 어쩔 수 없는데, 내가 의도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그쪽으로 마음이 가지 않도록 조금 단속하는 건 필요해요.
예, 네,
우리가 결국은 수행하는 거는 어찌 보면 우리 의식을 좀 훈련시키는 건데, 내가 이런 방향으로 마음을 쓰겠다 하면 그쪽으로 쓰게 만들어, 쓰게 되도록 그런 훈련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호흡 수행을 하는 거는 좌선 때 호흡이라고 하는 이 하나의 대상을 통해서 내가 앉아있을 때는 마음이 이쪽으로, 내 모든 마음이 이쪽으로 딱 이렇게 확립되도록 훈련을 시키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호흡이라는 어떤 그 단초가 딱 주어지면, 키가 딱 주어지면 우리 마음이 자동으로 여기 가서 딱 하나가 돼버리도록 이렇게 마음을 만들어 나가는, 그렇게 훈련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이 생각했다 저 생각했다 이러면 이거는 그게 전혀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호흡 수행할 때는 호흡 수행만 하도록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일상으로 이제 소임을 볼 때, 그럴 때는 또 소임에 대해서 내가 나름대로 이제 잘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이제 막 연구도 하고 뭐 이런 거는 좀 다른 시간, 수행 외, 그러니까 정해진 그 좌선이나 이런 때는 좀 수행에 몰두하겠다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시간이잖아요.
예.
그런 시간에는 거기에 몰두하고 그 나머지 시간에 여유가 있거나 이럴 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이렇게 우리가 그 의식을 그래도 내가 마, 내 마음을 그래도 좀 내가 어느 정도 이제 기울이는 대로 이렇게 딱 되도록 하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좋죠.
네, 스님. 감사합니다, 스님.